연매출 5억의 주인공 이세호 씨.
당나귀에 타고 계신 분은 누구세요?
당나귀 체험객이세요. 이렇게 당나귀 타고 산으로 도는 트레킹을 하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무섭지 않으세요?
아, 네, 하나도 안 무섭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네.
진짜 하나도 안 무서워해 보인다.
훈련만 조금 잘 시켜놓으면 되게 순해요.
네. 혹시 저도 타볼 수 있나요?
아, 그럼요. 타보세요.
무거워하지 않을까요?
아이고, 그런 거 없습니다. 얘네들 300km 넘게 실어요.
그쵸? 어휴, 가만히 있네? 타는 방법이 있나요?
이쪽으로 가고 싶으시면 그냥 이쪽 줄을 당기면 이렇게 가고요.
네.
저쪽 당기면은 저쪽으로 가고.
오, 야, 이게 평지가 아니니까 굉장히 스릴이 있는데요? 여기 체험은 보통 어떤 분들이 오세요?
남녀노소 다 오세요. 80대 어르신까지 오셔갖고 다 타고 그러셨어요.
와,
작을 때는 얼마 안 오시고 많을 때는 또 뭐 하루 100명까지도 오시고 그러세요.
당나귀를 타고 산길을 돌아보는 이색 체험, 상쾌한 산공기도 만끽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요.
규모는 어느 정도 돼요?
제가 20년 전에 임대를 받아서요. 한 10,000평은 될 거예요. 길도 없었어요. 그냥 산이었어요. 이 산을 다 다지고 풀 베고 나무 깎고 자갈을 깔고 그렇게 해서 다 길을 만든 겁니다.
무릎 연골이 닳을 만큼 하루에도 수십 회씩 오르내리며 산길을 정비한 부자 삼촌. 그런 그의 노력 덕분에 가장 신이 난 건 당나귀인데요.
당나귀 세상이네. 아이고, 엄청, 예.
여기 있는 당나귀는 일부분이에요.
아, 일부예요?
예, 매일매일 로테이션으로 이렇게 자연에 나는 풀 먹게 해주거든요.
아, 지금 식사 시간이구나. 맛있어? <laughs> 그러면 당나귀가 여기 전체 몇 마리 정도나 있어요?
총 50마리 정도 있습니다.
마리당 700만 원의 귀한 몸값을 자랑하는 당나귀. 자산가치로 따지면 3억 5천만 원인 셈입니다.
그 체험으로는 1년에 얼마 정도 매출이 나와요?
대략 한 5천만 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TV로 외국에서 당나귀를 타고 짐을 싣고 하는 걸 봤거든요. 우리나라에 보니까 당나귀가 없더라고요.
아.
지나가면서 차를 세우고 이건 뭐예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꽤 많았었어요.
아.
21살 무렵 TV에서 본 당나귀에게 첫눈에 반해 대학도 중퇴한 뒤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2억 원의 빚을 져 무작정 당나귀를 키우기 시작했다는 이세호 씨.
세호야!
야, 야, 잘 왔다, 야.
<laughs>
친구예요. 부산에서 이렇게 놀러 왔어요.
예. 몇 년 지기세요?
거의 30년.
30년.
예, 진짜 어릴 때부터 친구니까.
와, 초등학교 때부터 힘들 때.
예, 니 잘 왔다, 야. 니 오늘 안 그래도 지금 가야 되는데, 일하러.
아, 그래요? 아니.
<laughs> 야, 야, 야.
대체 무슨 일정이 기다리기에 도망부터 가려는 걸까요?
그럼 영월에 자주 놀러 오세요? 얼마에 한 번씩 오세요?
자주 오시면 저 3개월에 한 번씩 이리 오는 것 같습니다.
3개월에 한 번씩.
예.
친구분은 그럼 지금 하시는 일은 어떤 일 하세요?
저 인테리어 하고 있습니다.
친구가 또 가끔씩 기다려지겠네요.
예, 많이 기다려지죠. 안 오면 막 오라고 막 소리 지르고 그래요.
아이고. <laughs> 와, 경치가 끝내주는데요?
예, 일단 경치부터 보시죠.
야, 강하고 절벽하고.
<laughs>
와, 정말 멋있다. 오늘 여기 뭐 배 타고 낚시하러 가는 거예요?
여기는 당나귀 특식을 준비하러 왔습니다.
아, 혹시 당나귀가 물고기 좋아하나요?
<laughs> 여기 이 갈대. <laughs> 예, 갈대가 당나귀가 정말 잘 먹어요.
갈대?
어떻게 낚시는 좀 해보셨어요?
아이고, 제가 뭐 눈에 안 보이죠, 낯질이.
<laughs>
이거 잘 안 잘리네? 갈대 엄청 딱딱. 나무 아니야, 이거? 와.
적당한 크기에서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끊으시면 돼요.
너무.
위장이 하나라 배앓이를 자주 하는 당나귀에게 식이섬유가 풍부한 갈대는 말 그대로 건강 한 끼입니다.
근데 사장님, 사료를 그냥 주면 편할 텐데 왜 이렇게 여기까지 나와서 이 갈대를 이렇게 힘들게 해서 주는 거예요?
예. 예. 사료도 좋긴 한데 사료 잘못 먹여서 막 죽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아, 사료를 잘못 먹어서 당나귀들이 죽은 경우도 있어요?
예. 자고 일어나면 당나귀 죽어 있고, 그때 자고 일어나는 게 너무 무서울 만큼 그런 적도 있었어요.
아, 몇 마리나 그때는 죽었어요?
한 20마리 그때 죽었었죠. 제가 잘못해서 그렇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게 더 힘들어요. 제 잘못으로 인해서 죽었으니까.
물어볼 때도 마땅치 않던 당시 외국 서적을 찾아 읽으며 쓰라린 실패 속에서 배웠답니다.
당나귀로 뭐 돈을 번다는 생각을 사람들은 못 하잖아요. 그 뜬금없이 시작한다고 딱 했을 때 어땠어요, 느낌이?
처음 그 얘기를 했을 때는 저는 솔직히 도시락 싸들고 말렸습니다. <laughs>
<laughs> 아, 왜요? 이유가 있어요?
너무 뜬금없이 그 영월까지 와서 그걸 한다니까
예. 예.
저 또라이라 그랬어요. <laughs> 진짜 미친놈이라고.
야, 탁, 지금 딱 한마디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내 말 안 들은 게 다행이죠. <laughs> 예.
아, 그렇구나.
앞으로도 좀 건강하게 이 일을 계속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꿈을 가지고.
예.
그럼 맛있는 거 좀 많이 사줘.
아, <laughs> 와, 많이 뵀다.
1시간 남짓 고생한 끝에 마련한 당나귀 특식.
으차.
<laughs> 어디서 소식을 들었는지 밥때가 되기 무섭게 당나귀들이 모이기 시작하는데요. 기다리는 당나귀들을 위해 곧바로 상인 씨 투입.
에이, 자, 자, 자. 하, 진짜 좋아하네. 우와, 다 내려와, 다 내려와.
당분이 많은 옥수수대 역시 갈대만큼이나 좋아하는 간식이라죠.
그럼 자연초하고 이 일반 사료 비율이 어느 정도 돼요?
10분의 1? 그 정도의 사료는? 이렇게 자연풀을 먹고 산 애들은 근육량이 좀 더 많아요. 그 사료만 먹고 큰 애들은 근육량보다는 고기만 더 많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주 오랜만에 전화 주셨네요.
예, 여기 해남입니다.
<laughs>
아, 당나귀 분양 좀 했으면 해서 전화드렸는데요. 예.
요번에는 몇 마리요?
이번에 새끼 한 5마리 정도면 어떨까 해서요.
아, 5마리 정도요?
아, 분양도 하시는 거예요?
예.
그럼 한 마리 분양가가 얼마예요?
분양가는요, 최소 300에서 최대 뭐 한 700만 원 정도까지도 나갑니다.
300에서 700이면 와, 편차가 굉장히 크네요.
훈련이 잘 되고 건강하면 비싸져요.
근데 훈련은 어떻게 시키는 거예요?
그거는 저만의 비밀이라서.
네. 아, <laughs> 분양으로 매출은 얼마 정도 나와요?
대략 1년에 한 5천만 원? 그 정도 수익이 납니다.
5천만 원.
예.
야, 그럼 체험으로 5천만 원, 분양으로 5천만 원. 아직 1억밖에 안 되는데? 4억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나머지는 저를 따라오시면 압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당나귀를 아주 그 진액으로 만드는 곳입니다. 이게 당나귀 닭고기거든요.
어? 아니, 근데 이거 잠깐만. 털 아니에요, 털?
<laughs> 이 가죽이 아교라 그래서 아주 핵심적인 그 재료거든요.
뼈부터 껍질까지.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생소하죠.
네.
근데 중국에서는 옛날에 청나라 때부터 황실에서만 먹던 그런 보양식이에요.
네.
중국의 의학서인 본초 강목에 따르면 당나귀는 관절 통증과 풍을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여기 당나귀 진액은 당나귀 고기만 들어가는 거예요?
약초가 또 들어가죠.
이야, 엄청 많이 들어가네.
<laughs> 약초도 29가지 들어갑니다.
이게 다 뭐예요? 어떻게 하시길래?
원기 회복에 좋은 삼지 구엽초를 비롯해 당귀, 천궁, 작약 등 들어가는 약재의 가짓수만 해도 총 29가지. 약재값만 해도 만만치 않을 듯한데요.
이 약초값만 해도 한 마리에 들어가는 게 약 600만 원어치 정도가 들어갑니다.
네. 와, 그럼 한 마리 다리면 몇 포 정도 나와요?
약 1200포 정도 나와요.
당나귀의 효능을 극대화해줄 29가지의 약재를 넣고 나면 이제 남은 건 기다림뿐. 12시간 이상 푹 달여내면 짜잔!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우와, 향도 좋다.
우와, 어떤가요?
와, 진짜 진하다 못해 걸쭉하네요. 와, 근데 약재가 들어가서 그런지 잡 냄새는 전혀 안 나네요.
당나귀는 불포화 지방산, 철 등을 함유하고 있으며 특히 진액에 들어가는 당나귀 가죽에는 콜라겐 성분이 풍부한데요. 콜라겐 성분은 뼈와 연골, 피부 조직의 구성 성분이 되기 때문에 피부 노화와 관절 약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처음부터 잘 되진 않았을 것 같은데.
저 지금까지 폐기 처분한 것만 해도 한 20마리 가량 될걸요?
12,000포, 24,000포를 날려보냈네요.
예.
우와.
가격으로 따지면 얼마치 되는 거예요?
2억이 넘죠? 2억 한 4천 이렇게 되죠.
야, 이게 정말 그 힘든 시절을 겪고 태어난 보물이네, 보물. 보약이 아니고.
5년간의 연구 끝에 나온 노력의 산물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잘 지내셨어요?
예, 오래간만에 여전하시네요.
<laughs>
이분들은 어떻게 오신 거예요?
진액을 사러 이렇게 여기까지, 서울에서 여기까지 오셨어요.
네.
진짜 문 앞에도 못 나갔어요. 이 다리가 아파갖고.
다쳐서. 아.
그 먹어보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야, 저한테는.
아이고, 어머니는 얼마 동안 드신 거예요?
지금 4, 5년 됐지요.
4, 5년 되셨구나.
입소문을 타며 이렇듯 먼 곳에서도 찾는답니다.
<laughs> 어머니 감사합니다.
네.
<laughs>
당나귀 진액을 사실 전국에서 오시나 봐요.
진짜 멀리서는 전라도에서도 오세요. 택배로도 많이 받으시는데 직접 그냥 여행 삼아 이렇게 오셔가지고 직접 사러 오시는 분도 계시고 그러세요.
네. 그래서 1년에 매출이
5억!
우와! <laughs>
20년 동안 쉼없이 달려왔지만 새로운 목표를 향해 또다시 달릴 준비 중이라는데요.
제가 내년부터 양봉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직접 꿀을 채취해서 그 꿀을 섞어서 애들 제품을, 아이들 제품을 갖다가 만들 예정입니다.
아. 아하. 부자!
3초!
삼촌!